안녕하세요. 너의 재테크가 보여 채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구리시 수택 일 지구 재건축에서 진행하는 민간분양 힐스테이트 구리역 청약 정보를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본 청약을 일 분으로 정리 요약하자면 구리시 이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에게 우선 선발 백 퍼센트가 진행이 되고요. 만약 미달이 발생할 시 구리시 이 년 미만 거주자와 기타 수도권, 서울, 인천 분들에게 남은 물량을 배정합니다. 그리고 본 청약은 투기과열지구에서 진행하는 청약건이기 때문에 일 순위 청약 조건은 세대주이며 청약통장이 이 년이 지났고 본인 포함 그 세대가 일 주택 이하여야 하고요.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이력이 없으며 지역 예치금을 만족시켜야만 일 순위 자격 조건을 가지시게 되고요. 공급 물량은 모두 팔십오 이하이기 때문에 가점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또한 재당첨 제한은 십 년이 되겠고요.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이며 만약 공사 지연으로 늦춰질 경우 오 년 후에 전매가 가능합니다. 자, 모든 타입의 분양가가 구억 미만으로 나왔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사십 퍼센트가 가능하겠고요. 주변 실거래가가 오 구 기준으로 한 팔억에서 팔억 오천 정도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호가는 십억에서 십이억 정도이고요. 이에 안전마진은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억에서 삼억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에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대해서도 다뤄드리려고 해요. 일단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백 퍼센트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가점이 부족하신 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들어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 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조건이 꽤 많아요. 먼저 과거 주택을 소유하셨다면 신청 자격이 안 됩니다. 말 그대로 생애 최초 공급이기 때문이죠. 또한 부적격으로 나오는 사례가 여기서 좀 있는데, 결혼 전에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했어도 안 됩니다. 즉 세대 구성원 모두가 평생 집 자체를 소유했던 적이 없어야만 신청 자격이 돼요. 그리고 무주택 세대주, 청약통장 이 년 이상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적 없고 예치금 만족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자격이 현재 혼인 중이시거나 또는 미혼 자녀가 있는 분, 그리고 일 인 가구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요 일 인 가구 청약 조건이 추가된 게 이번에 바뀐 청약 제도죠. 그리고 최근 일 년을 포함한 과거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셨어야만 생애 최초 특별공급 조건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많이들 질문하시는데 일단 과거 오 년을 연속해서 납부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마디로 아래 예시처럼 구십팔 년에 그리고 이천십이 년처럼 띄엄띄엄 다섯 번만 채우면 됩니다. 뭐 연속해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소득세 증빙을 일 년, 즉 십이 개월을 모두 납부해야 일 년을 만족시키는 게 아니고요. 일 년 중에 한 달만 소득세를 납부하셔도 그해 소득세를 납부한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예시 참고해주세요.
자, 그리고 공급 기준은 소득 기준에 따라서 다릅니다. 요걸 이 표를 자세하게 보시면 월 평균 소득 기준이 백삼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하시면 생애 최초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먼저 우선 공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뭐 백육십 이하다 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받을 수가 있고요. 만약 내가 백육십을 초과해 버린다 라고 한다면 요 남은 주택, 앞에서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하고 남은 주택 삼십 퍼센트를 배정받게 되실 겁니다. 사실 요 삼십 퍼센트 물량은 한마디로 소득 제한이 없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일 인 가구가 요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하고 남은 삼십 퍼센트 물량에서 선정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득에는 제한이 없더라도 부동산 재산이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를 보유하셨어야만 요 특공 자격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생애 최초는 백 퍼센트 추첨제입니다. 또한 소득 기준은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십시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상세 청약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 오백삼십이 번지 수택 일 지구 재개발에서 진행하는 청약건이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된 아파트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 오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 분양 일정을 좀 보면 이월 십팔일 날 모집 공고가 났고요. 특별 공급은 이월 이십팔일 월요일에 시작됩니다. 자, 해당 지역 일 순위는 삼월 이일 수요일, 일 순위 기타는 삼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삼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페이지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공급 세대수는 보시는 표와 같고요. 그리고 전 타입에 특별 공급 물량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생애 최초 일 인 가구 물량을 노리신다면 요 전용 면적 육십 이하, 자, 육십 이하는 오 구 에이 같은 경우는 일곱 개, 오 구 비 같은 경우는 한 개가 있습니다. 요 오 구 타입에만 지원을 해주셔야 합니다. 뭐 물론 생애 최초인데 내가 일 인 가구가 아니라면 이제 모든 평형대에 신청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내용 참고해 주십시오. 다음 순위별 자격 조건을 보면 앞선 일 분 정리 페이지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용 면적 팔십 퍼센트 초과 물량이 없기 때문에 전타입 모두 백 퍼센트 가점으로 일반 공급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그리고 공통적인 일 순위 자격 조건은 뭐 세대주여야 하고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이력이 없어야 하며 그 세대도 없어야 하고 이 주택 이상은 안 되고요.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이십사 개월이 지났고 지역별 예치금을 만족해야겠죠. 매번 말씀드리지만 청약이 처음이신 분들은 본 페이지를 잠시 멈추시고 한번 읽어봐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만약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공급 기준 및 예치금을 보면 여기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경기도 구리시 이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에게 당해 백 퍼센트로 우선 공급하고요. 만약 미달 물량이 있다면 구리시 이 년 미만 거주자와 기타 서울, 인천 분들에게 기회가 돌아갑니다.
자, 다음으로 거주지 기준 청약 예치 금액은 다음과 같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현재 자기가 살고 있는 곳 기준으로 바라보셔야 합니다. 내가 만약에 구리에 살고 있고 오구 타입에 넣을 거라면 여기 표에서 해당하는 이백만 원이 통장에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공급 금액을 볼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 청약지역은 투기과열 지구이기 때문에 구억 미만 분양가에 대해서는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전 타입 모두 중도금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오구 타입의 최고가는 뭐 육억 천만 원이고요. 오구 비네요. 그리고 칠사 타입의 최고가는 칠사 비에 칠억 삼천육백만 원, 그리고 팔사는 팔억이네요. 금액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발코니 확장비를 좀 보면 뭐 오구 에이부터 보면 천삼백구십만 원, 오구 비는 천육백칠십만 원, 오구 씨는 천사백사십만 원. 자, 오구 타입에서는 오구 비가 천육백칠십만 원으로 가장 비싸고요. 그리고 칠사 에이 같은 경우는 천육백구십, 칠사 비는 천구백십만 원, 팔사 에이는 천구백삼십만 원입니다. 금액 참고해 주십시오. 자, 본페이지가 사실 가장 중요하죠. 타입별 투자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오구 비 타입과 팔사 에이 타입 두 가지 케이스 기준으로 최소 필요자금과 실입주 시의 필요자금, 전세 전환 시 필요자금을 미리 계산해 봤습니다. 먼저 오구 비 타입부터 말씀을 드리면 분양가가 육억 천만 원이네요. 발코니 확장비는 천육백칠십만 원 정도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구 타입은 분양가가 구억 미만으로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금액은 이억 사천사백만 원 수준입니다. 또한 제가 중도금 이자는 사 퍼센트로 계산하였습니다. 그래서 자, 결론은 총 납부액은 육억 오천만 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실제 입주하시려면 여유롭게 사억 사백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계약 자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약 이억 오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요. 요 금액 같은 경우는 발코니 계약금의 십 퍼센트, 자, 발코니 계약금의 십 퍼센트, 그리고 분양 계약금의 이십 퍼센트, 중도금 오, 육 차 잔압을 더한 값입니다. 만약 요 금액도 없으면 계약 유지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자금 조달 계획을 사전에 짜보시고 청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세가 보수적으로 약 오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고 제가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되면 역으로 이제 한 구천팔백만 원 정도를 돌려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최소 필요자금 정도만 있으시면 전세 돌리고 등기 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다음 팔사 에이 타입을 보면 분양가는 이제 팔억이고요. 발코니는 천구백삼십만 원이네요. 자, 앞선 오구 타입과 동일하게 중도금 대출은 사십 퍼센트, 즉 뭐 삼억 이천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고요. 중도금 이자는 똑같이 연 사 퍼센트로 계산을 했습니다. 자, 빠르게 정리해보면 총 납부액은 팔억 육천만 원 정도네요. 그리고 실제 입주하시려면 약 오억 사천만 원 정도의 현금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소 계약 유지를 위해서는 여유롭게 삼억 이천이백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자금 조달 계획을 반드시 세워보시길 추천드리고, 만약 입주시 전세가가 뭐 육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다고 하면 요 전세를 돌리게 되면 약 일억 천만 원 정도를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전세가가 칠억이라고 하면은 일억 육천만 원 정도의 현금을 보유할 수 있겠죠. 이는 유동적으로 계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입지 볼게요. 본 청약은 수택 일 지구 재개발에서 진행하는 청약건이죠. 요 빨간색 위치가 청약단지입니다. 자, 교통부터 보면, 자, 위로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라고 써 있는데 이게 청약단지 바로 옆으로 지나갑니다. 이게 이제 하남이나 강동, 잠실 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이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청약단지 바로 옆에 왕숙천이 있는데 이 왕숙천만 살짝 지나가게 되면 남양주 아이씨가 바로 나옵니다. 즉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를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역세로는 이 청약단지가 더블 역세권이죠. 경의중앙선과 팔 호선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지하철 노선을 먼저 보면 팔 호선 암사에서 끊겼던 노선이 구리까지 이렇게 연장이 되는 건데, 자, 지도를 먼저 보면 청약단지는 요 살표 있는 위치고요. 그 위로는 이제 중앙선이 있죠. 그 왼쪽으로 이제 팔 호선 구리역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구리역은 자, 구리 도매시장역을 지나 진건역 그리고 별내역까지 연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구리에서 이제 암사를 거쳐 잠실로 이동하게 된다면 서울 이 호선을 이용하면서 서울 전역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팔 호선 연장 사업은 이미 이제 삽을 떴고 공사 마무리는 이십이 년 이제 십이월까지인데 보수적으로 이십삼 년 이제 초쯤에 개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는 입주 시 때는 확실하게 요 팔 호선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구리역에서 두 정거장 떨어진 이 망우 역이 하나 있는데 이 망우역은 지티엑스-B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노선에 해당하죠. 즉 구리에서 망우까지 지하철로 약 칠 분이므로 그리 멀지 않는 위치에 지티엑스-B 노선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티엑스-B는 이 서울역, 여의도, 신도림을 지나가죠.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청약단지 바로 옆에 구리초가 있고 구리역을 넘어서는 인창중, 인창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학구는 초등학교가 바로 붙어 있어서 확실히 초등자녀 키우기에는 메리트가 있겠죠. 그리고 주변에 롯데백화점, 구리 전통시장 이 옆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몰권과 상권을 다 잡은 청약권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요 청약단지 주변으로 여러 재개발 사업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본 청약단지가 구리에서 가장 핫한 재개발 지역 중에 하나였죠. 요 지도만 보시더라도 현재가 이제 주변이 좀 낙후가 되어 있는 지역이지만 어, 앞으로 주변 단지가 정리될수록 더 가치가 높아질 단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리시가 발표 하나 했죠. 앞서 말씀드린 팔 호선 연장과 경의중앙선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구리역 환승센터를 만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게 국토교통부 사 차 광역교통시책에 포함된 내용이고요. 실제로 확정이 되었고, 이게 이제 철도 환승뿐만 아니라 버스, 택시와 같은 대중교통 연계에 힘을 쓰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청약 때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주변 아파트 이제 호가나 실거래 그리고 전세가를 좀 볼 텐데, 자, 이번에 청약하는 단지가 이쪽이죠. 제가 화살표를 표시한 단지. 자, 바로 옆에 이제 구리역 한양 수자인 리버시티가 있는데, 제가 일단 요 단지도 오래되지 않았어요. 이십일 년 칠월에 준공이 됐고 입주를 했는데, 일단 호가 같은 경우는 제가 오 구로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호가 같은 경우는 이제 오 구 타입이 구억 구천, 뭐 십억, 뭐 높게 나오는 건 십일억까지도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실거래도 오 구 타입 기준으로만 보면, 네, 십이월 달에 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팔억 오천에 실거래가 찍혔습니다. 그리고 구리역 옆쪽으로, 자, 이편한 세상 인창 어반 포레를 좀 보면 똑같이 오 구 타입만 볼게요. 자, 호가가 낮게 나오는 건 이제 십억 오천부터 높게 나오는 건 십이억 오천까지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실거래가도 오 구 타입만 보면, 자, 팔억 이천육백, 어, 팔억 이천오백, 어, 판, 어, 이십육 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팔억 초반대로 거래가 됐었고, 이십육 에이는 이제 칠억 사천팔백, 어, 일단 칠억 사천팔백, 자, 칠억 오천에서 그리고 팔억 오천까지 실거래가 주변에 찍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전세를 좀 보면, 전세는 일단, 어, 이편한 세상, 어, 인창 어반 포레는 거래가 없고요. 자, 한양 수자인을 보면 전세가, 아, 오억, 자, 오 구 타입 기준으로 예, 오억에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주변 실거래, 뭐 전세, 호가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배치도를 보면 총 일곱 개의 동이죠. 대부분 이제 남향이나 남동, 남서로 크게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요 화살표가 거실에서 이제 보는 이제 view 방향인데, 제가 대표적으로 이제 팔십사 타입만 볼게요. 자, 이제 백칠 동의 팔십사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남향 방향이네요. 그리고 이제 백오 동 같은 경우는 이제 남서, 그리고 백이 동 같은 경우는 남동으로 이제 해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원하시는 타입의 방향은 이 본 페이지의 화살표 방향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타입 볼게요. 자, 일단 타입을 보면 이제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오구 에이랑 오구 씨가 거의 똑같습니다. 일단 오구 에이는 이제 쓰리베이, 자, 판상형이고 주방에 창문이 있어서 이제 맞통풍 가능해 보이고요. 안방에 이제 드레스룸이 없다라는 이제 단점이 있고요. 오구 씨도 똑같습니다.
오구씨도 제가 확장형을 먼저 보면 쓰리베이로 뺐고 안방에 드레스룸 없지만 주방에 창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오구비는 에이씨보다는 조금 더 이제 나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주방에 당연히 이제 창문이 있고요. 맞통풍 가능하고, 어, 이제 A랑 C랑 차이점이 이 안방의 기역자 드레스룸을 뺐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구비가 오구에이나 이제 오구씨보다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비싼데 요 차이 때문인 것 같고요. 이제 칠십사에이와 이제 칠십사비를 보면, 자, 여기서 이제 칠십사에이와 칠십사비도 똑같이 확장형만 볼 건데 이 안방의 이제 위치를 잘 보세요. 그리고 침실 이의 뒤쪽도 한번 보시고요. 일단 길게 좀 뺐죠. 자, 칠십사비 같은 경우는 칠십사에이와 다르게 이 안방에 추가적인 이제 뭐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알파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어 이제 칠십사에이에 없었던 침실이 뒤쪽에 베타룸이 존재한다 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이 베타룸과 이 안방의 끝쪽에 있는 이 작은 공간은 칠십사에이에는 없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뭐 그거 두 개 빼고는 뭐 사실 크게 다르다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팔십사에이를 보고 마칠 건데, 자, 팔십사에이는 뭐 포베이 판상으로 뺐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또 안 빼고 쓰리베이로 뺐어요. 그러면서 거실을 엄청나게 크게, 크게 가져갔습니다. 이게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가운데에 데드 존이 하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힐스테이트 구리역 청약 정보 전달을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무지성 투자는 금물이고 반드시 실거주를 고려하셔서 청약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어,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